깊게 파인 가로주름을 없애는 데는 거의 효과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최익균입니다. 오늘은 가로 목주름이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목 주름하면 누구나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저희 병원에 내원해 주시는 환자분들 중에 90% 이상은 20대에서 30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주름이라는 거는 사실 그 피부에 생기는 건데요. 주름하면 이제 얼굴에 생기는 걸 많이 떠오르죠. 이마 주름, 눈가 주름, 팔자 주름 등등등. 하지만 생각해보면 주름은 여기저기에 이미 우리 몸에 많이 존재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가령 손바닥에 손금도 있고, 손가락 마디마디에 이렇게 주름도 있고, 손등에도 보면 손가락 마디에 주름이 있고요. 손목 그리고 겨드랑이에도 주름이 있고, 배에도 주름이 있고, 발바닥에도 있고, 발목에도 있고, 여기저기에 주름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결국은 관절이 있는 곳에는 꼭 주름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얼굴은 이제 조금 예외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 이마나 미간에 관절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얼굴은 사실 어떤 층 위에 또 다른 표정근이라는 따로 노는 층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계속 움직이면서 주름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결국 움직이는 곳에는 주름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관절이 어디 어디 있는지 생각을 해보면은 목, 경추 관절, 목도 있고 턱 관절도 있고, 어깨, 팔꿈치, 팔목, 손가락, 무릎, 그리고 발목 등등 상당히 많거든요. 사실 허리도 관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관절이 있는 곳들을 잘 살펴보면은 어디에나 주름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주름은 이제 어떻게 생기느냐 하면은 평상시에 이제 관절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이런 거 생각해 보면은 주름이 왜 생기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목에 있는 주름은 결국 우리 경추관절, 고개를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이렇게 하는 이 관절에 의한 어떤 주름이라고 생각하면은 이해하기가 좋으실 것 같고요. 사실 우리가 평상시에 고개 이렇게 계속 들고 다니는 사람은 없잖아요. 대부분은 정면보다도 이렇게 하고 요즘 이제 휴대폰 많이 하니까 이렇게 구부리고 있는 경우도 많은데, 그런 상태에서 관절에 의한 이렇게 주름이 점점 깊게 잡히면서 목 주름이 생긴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사실 이 목 주름 같은 경우는 어린아이의 사진에서도 볼 수 있듯이 이미 아주 어릴 때부터 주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결국 어떤 노화에 의한 주름이라기보다는 관절에 의한 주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따라서 목에 있는 주름을 해결을 하려면 손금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면 비슷하게 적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주름 시술을 이제 계속 하다 보면은 목에 이제 시술들을 많이 하고 내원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우리가 요즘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슈링크, 울쎄라 같은 초음파를 이용한 또 리프팅 장비들, 아니면 고주파를 이용한 장비들, 올리지오, 써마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그런 것들은 목에 있는 주름, 특히나 이제 깊게 파인 가로주름을 없애는 데는 거의 효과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은 우리 손금에 울쎄라를 해가지고 이걸 탄력줘서 편다든지 아니면은 이쪽을 이렇게 리프팅 한다고 해가지고 이 주름은 절대 사라지지 않거든요. 해보시면 알겠지만 손을 아무리 이렇게 쫙 펴도 깊게 파인 이런 주름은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런 주름은 어떤 리프팅 장비나 어떤 리프팅 시술 및 수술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깊게 파여 있는 곳에 무언가를 채워줘서 지방이면 지방, 콜라겐 주사, 필러, 아무튼 어떤 충전물을 채워줘서 해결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 충전물로서 이제 필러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필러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목주름 필러를 저희 병원에서 엄청 많이 시술하고 있고 그 결과도 좋아서 이제 환자분들이 계속 찾아서 내원을 해주고 계신데요. 간혹가다 좀 안쓰러운 게 콜라겐 주사나 이런 거 하고 효과 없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목에다가 무슨 울쎄라나 써마지 어떤 그런 리프팅 시술이나 수술 같은 걸 하고 아무런 효과를 보지 못해서 내원하시는 경우도 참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아쉬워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과연 그런 것들이 이런 관절에 의해 생기는 이런 주름에 효과가 있을지 좀 의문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따라서 이런 목주름은 채우는 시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성형외과 전문의 최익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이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